안녕하세요, 홍시 여러분들. 가을 어떻게 잘들 보내고 계세요? 날씨 너무너무 좋죠? <laughs> 네, 오늘은요, 댓글에 봤더니 지속력 좋은 화장법 좀 가르쳐 주세요. 또는 뭐 피부가 많이 밀려요. 어떻게 하면 안 밀리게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어, 저는 색조가 너무 어울리지 않아요. 색조 화장 저같이 안 어울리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런 이제 댓글들에 대한 거를 이렇게 제가 좀 답을 어떻게 드릴까 하다가 그런 것들을 다 접목을 시켜서 어, 피부 보습은 가면서 겉은 보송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베이스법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지속력은 있게 하는, 그리고 요 안에 요런 데 보면은 굉장히 많이 금방들 피부가 건조 많이 해지죠. 그래서 그런 건조 같은 거를 조금이라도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피부 베이스법을 좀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가을도 오고 그래서 전체적인 그 컬러 룩은요, 브라운이에요. 그런 붉은기류들이 얼굴에서 전혀 어울리시지 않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법한 그런 브라운 메이크업 색조로 한번 이렇게 한번 편안하게 집에서 메이크업 완성해 볼게요. 은근히 여러 가지 꿀팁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켜보세요. 이제 토너를 먼저 발라줄게요. 이 브랜드는 어 제가 한 몇 달 전에 요거 여기서 보내주신 이, 이 제품들을 좀 보고서는 제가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언젠가 소개시켜드린다 하고서는 했었는데 오늘에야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병풀 추출물이라든가 베타글루칸, 아니면 뭐 녹두, 연꽃, 영지버섯 그런 거에 그 엑기스 추출물 백 퍼센트 원액만 요 안에다 넣은 에센스예요. 단일 유효 성분이 요 안에 이렇게 한 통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다른 거 아무것도 섞지 않고요. 그래서 보통 왜 화장품들 보면은 병풀 추출물이다, 뭐 무슨 추출물이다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그 평균치에 맞춰서 많은 사람들에게 너무 자극이 되지 않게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아무래도 성분들이 충분히 들어가면 더 좋을 법한 그런 성분들이 충분치가 않은 경우들이 많죠. 대신 뭐 문제는 크게 일으키지 않겠죠. 네, 요거는 그런 단일 유효 성분을 백 퍼센트 딱 요 안에 넣은 거니까요. 기능적으로 조금 더 보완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성분이 한 뭐 열 개 정도가 있어요. 얘는 저는 베타글루칸을 선택을 했, 했는데 피부 속에 있는 수분을 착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끌고 있는 그런 기능을 한대요. 그리고 이렇게 피부의 노폐물 같은 거를 정화시키는 기능도 하고, 그래서 수분이나 탄력이 많이 필요한 요런 계절 같은 경우 요즘 저도 그게 굉장히 저한테 키워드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쓰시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스포일드로 돼가지고 내가 쓰는 그 토너 있죠? 거기다가 조금 조금씩 섞어서 양을 조금 늘려나가면서 나한테 어느 정도가 자극이 안 되면서 가장 좋은지를 내 스스로 블렌딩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디어죠. 일 정도로 아예 이런 거는 예전에 그냥 실험실에만 아마 있었던 그런 용액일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제품으로 나와서 소비자가 직접 믹싱해서 쓰게끔 딱 하는 거죠. 뭐 흡토라든가 닥토로 해서 편하신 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립밤을 좀 발라놓을게요. 오늘은 제가 겉은 보송하고 그리고 안은 촉촉하게 피부를 유지하는 그런 표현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그 스킨케어 단계에서 충분히 레이어링을 해주면서 피부 스킨 안에다가 그 스킨케어 제품 있죠. 충분한 그런 수분과 보습 제품을 발라주는 게 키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잘 쓰는 쿠오카 세럼 블렌드고요. 세럼과 지금 오일의 계절이 도래했다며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우 너무 당기더라고요 벌써. 원체 저도 건성이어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두 번째 레이어드 들어가고 있어요. 요 세럼 같은 경우는 가벼워요 되게. 어떤 세럼은 왜 아침에 못 쓰죠. 다음번 제품하고 약간 밀린다거나 이런 호환성 같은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되는데 요거는 호환이 굉장히 잘 되죠. 다시 한번 발라줄게요. 특히 눈 아래 같은 경우 저도 굉장히 자글자글하거든요. 그래서 금방 여기가 건조해져요. 그래서 근데 확실히 이렇게 이 밑을 촉촉하게, 그게 뭐 아이크림을 쓰셔도 좋고요. 저처럼 그냥 쓰는 세럼을 갖다가 지금 한 세 번째 지금 바르고 있어요. 세 겹 정도. 세 시간만 지나고 나도 속당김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사실은 요렇게 약간 겹겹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흡수시켜주고 다시 한번 발라주고 그러면은 피부가 느끼는 그런 촉촉함을 늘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충분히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피부가 딱 느끼는 편안한 그런 감, 그런 느낄, 느낄 수 있고 고요. 그 상태에서 제가 요거 오일을 쓸게요. 이 제품은 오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죠. 그래서 스쿠알렌하고 바이타민, 뭐 로즈 오일 그런 오일인데요. 이 스쿠알렌이 식물성에서 온 거예요. 이 브랜드 자체가 비건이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제가. 좋은 오일, 그러니까 재료가 좋고 그 다음에 가공의 과정에 있어서도 굉장히 잘 가공을 한 그런 게 바로 좋은 오일인데, 좋은 오일은 피부가 싹 빨아들인 다음에는 그 다음에 그렇게 번들거림이나 필요 없는 잔여된 유분기 같은 거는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뭔가 인공적인 성분이 아니잖아요, 오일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래서 저는 오일을 진짜 많이 써요. 남은 거는 좀 머리에다가 아까우니까 발라줄게요. 오늘은 피부 제품은 요걸 써볼게요. 맥스팩터 제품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스펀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 약간 옛날 엄마들 썼던 그런 되게 thick한 제형의 그런 파운데이션 같이 굉장히 이 텍스처를 보고 매력을 느껴서 제가 요거를 소개시켜 주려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픽을 했어요. 요거를. 좋지 않나? 이러면서 그냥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놀라웠어요. 굉장히 얇고요. 아주 보드랍게 밀착이 피부에 이렇게 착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당히 아주 텍스처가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내추럴 글로우 정도의 자연광이 이렇게 있으면서 또 보송해요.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거. 이거 컬러 이름이 크림 아이보리여가지고 저한테는 좀 많이 하얗더라고요. 딱 하나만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보통 여러분들은 그래도 저보다는 피부가 많이들 하얗시니까 얼마나 이 아이가 투명하게 발색이 되는지, 제가 노머시 때도 요 점을 아주 중점으로 했었었는데 이 제품도 그런 면을 상당히 잘 만들어졌어요. 피부톤이 저랑 맞지 않는 컬러를 제 얼굴에다 발랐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블렌딩을 시켜주면은 자연스럽게 어우러들어요. 그게 이렇게 들뜸이라든가 내 얼굴 이렇게 떴어, 동동동동 허예 이런 느낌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그 댓글에 제가 이렇게 버핑하는 모션으로 이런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발랐더니 많이 뜬다고 본인이 하시면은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제가 팁을 드리면은, 화장이 떠 보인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원인이라든가 그런 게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요, 컬러에서 아마 잘못 선택한 어떤 그런 원인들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또 대다수의 많은 경우가 뭐였냐면 피부 결을 깨끗하게 하지 않으셔서 그래요. 그래서 모공 청소라든가 아니면 각질 제거 있죠. 그런 거를 잘 안 하고 약간 나보다 조금 더 밝은 톤의 그런 베이스 제품을 썼을 때 시간이 지나서 조금 이제 건조해지면은 그게 각질처럼 아니면 피부가 뜬 것처럼 예쁘지 않게 화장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특히나 이런 환절기 같은데 이렇게 날이 추워지고 그러면요, 꼭 각질 케어하고 모공 케어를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도 피부가 조금 들뜬다, 나 너무 이렇게 화장이 예쁘게 표현이 피부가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화장품 탓하기 이전에 여기 모공 청소 있죠. 모공이라든가 각질 그런 거를 갖다 케어를 해서 피부 표면이 일단 매끄러워야지 화장이 잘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거를 한번 꼭 권해드릴게요. 화장이 달라지고 얼굴 톤이 달라져요. 이 상태에서 컨실러 있죠? 요거는 원래 제 컬러에 맞는 컨실러예요. 지금 피부는 약간 하얗게 됐으니까 원래 제 컬러에 맞는 요 컨실러, 요거를 방금 썼던 그 피부 컬러랑 맞춰서 섞어서 여기다가 조금 얹어볼게요.
이 눈 밑에는 눈밑이 왜 밝아야 예쁘니까 보통들 컨실러들 많이 써주시는데 생각보다 너무 밝은 거를 많이들 쓰세요. 그래서 뭐 애기야 홍시님들은 솔직히 그렇게 해도 큰 무리가 없어요. 왜냐면 피부 자체가 건강하기 때문에 그런 피부 화장에 있어서 조금 실수를 해도 크게 부각되지가 않는데, 피부의 상태가 좋지 않거나 약간 나이가 들어가는 우리 홍시님들이 있다면은 우리 그런 분들은 사실 요런 데가 사실 굉장히 어, 화장한 데 있어서 이슈죠. 그러니까 요 아래는 아주 밝은 톤의 이런 거를 갖다 안에다 넣지 마시고요. 그냥 내 원래 피부와 가장 맞는 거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눈밑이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자글자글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많은 양을 쓰지 않아요. 이렇게 밝아지는데 내추럴하게 밝아지는 정도, 이 정도. 파우더는 디올 거 반투명이어서 피부에 부담 없이. 아이브로우는 요거 홀리카 제품으로 먼저 아이브로우 안에다가 색을 조금 넣을게요. 얼마 전에 여기를 약간 탈색을 살짝 했거든요. 너무 까만 느낌이 싫어서. 그래서 이제 하는 김에 여기 아이브로우에도 제가 염색약을 같이 발랐는데 <laughs> 하고 핸드폰 하느라고 정확한 그 시간을 조금 놓친 거예요. 그리고서는 열었더니 여기 탈색이 너무 많이 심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화들짝 놀랐다며. 용 쓰면서 젊어지려는 어, 중년 홍이모로서 지금 약간 지내야 될 판이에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머리를 여기 색을 이렇게 빼보는 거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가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하긴 했는데요. 기분이 좀 약간 리프레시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이래서 맞아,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변화를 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그냥 색깔 조금 넣었다고 또 기분이 약간 좀 fresh 되더라고요. 잠시나마 그런 어떤 소소한 삶의 기분을 좀 무시하고 지냈었나 봐요. <laughs> 브라운 요 컬러 있죠? 요거를 아이브로우랑 같이 하고 약간 요런 식으로 해서 그냥 한번 음영감 줘봤어요. My Favorite Eyeshadow 팔레트 홀리카 제품인데 이번에 가을 신상인가 봐요. 그래서 요걸로 해서 한 네 종류 정도 나왔는데 저는 상당히 기본에 충실한 아주 알찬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아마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요거 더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핑크 브라운 같은 요런 차가운 느낌이어서 아마 요즘 쿨 톤들 많이 하시니까 많이 좋아하실 것 같고, 같은 어떤 줄기로 해서 여기에는 이제 펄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늘 제가 하는 요 색조 메이크업은요, 브라운에 좀 더 더 충실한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제가 오늘 브라운을 선택한 이유는 그 댓글 중에서 보니까 색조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메이크업은 없겠냐. 그래서 제가 그래도 색이 제일 많이 안 들어간 요 브라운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가장 무난하게 우리가 데일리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색조가 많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 원인 보면은 얼굴에 색이 조금 색소가 약간 yellowish가 강하시다거나 아니면 약간 검은 쪽에 어떤 회색이나 올리브색 같은 그런 색들이 피부에 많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색조 화장들이 좀 많이 안 어울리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저는 색조를 많이 안 하시는 걸 그냥 권해요. 안 어울리니까요. <laughs> 피부톤이 깨끗하게 보인다든가 맑고 그렇게 보이는 거에 초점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약간 어 저는 약간 붉은기가 조금이라도 들어간 어떤 색조를 쓰게 되면 안 어울려요. 그런 분들은 브라운이 베이스가 되는 그런 거에서 붉은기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정도로 음영만 주는 그런 색조로 마무리하시는 게 가장 본인이 그냥 매력적으로 보일 거예요. 저처럼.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도톰하고 눈을 조금만 더 이렇게 보이게 하고 싶은 그런 분들은 눈을 뜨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조금 더 짙은 색을 살짝만 넣어주시면, 그리고 연결. 그래서 봤을 때 여기. 자, 이렇게 해서 눈매를 교정을 해주시고요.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서 블렌딩을 해주세요. 이쪽이 약간 이쪽보다 조금 뭔가 짙은 느낌이, 그럴 때에는 아까 발랐던 이런 기본 브러쉬나 뭐 스펀지 이용하셔서요. 약간 그 안을 이렇게 걷어내세요. 제일 짙은 컬러 요거를 약간 요런 식으로 왜 조그맣고 아주 납작한 요런 브러쉬 있죠. 요런 걸로 라인을 따듯이 밑에 있죠. 여기로 그냥 라인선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짙은 컬러를 이용해서 여기 있죠, 여기. 미간이 넓으신 분들은 요거 하면은 눈매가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일 거예요. 아주 색다르죠. 근데 이제 붓펜이나 그런 걸로 하시면은 조금 부자연스럽고, 잘하시는 분들은 뭐 뭘로 해도 잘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섀도우를 이용하면 조금 훨씬 내추럴하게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과하다 싶으면 살짝만 이렇게 지우고 지우고 남겨놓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약간 달라 보이죠, 아까랑 많이. 조금 오늘은 다른 눈매를 원해 할 때는 그런 테크닉 한번 써보세요.
마스카라 했고요. 여기 끝에만 연한 이런 속눈썹 토막 내가지고 그냥 조금 짤 했어요. 약간 좀 더 드라마틱하게 보이려고요. 실제에서 그냥 데일리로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아래가 조금, 제가 마스카라를 아래도 조금 어, 거의 없는 아이들을 무리해서 잡다 보니까 이게 조금 지저분한 면이 있어서 여기를 한번 섀도우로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우리가 여기 앞트임한 거 있죠? 한 번씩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눈은 이제 이렇게 하고요. 쉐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중간 정도 톤 정도 살짝 맞추고요. 연한 색 거 이렇게 헤어라인 먼저 한번 쑥 훑고요. 요게 약간 앵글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 뭉치는 거 걱정되시는 분들 이렇게 쓰시면 편하실 거예요. 턱 라인 요 부분 있죠? 여기를 한번 이렇게 턱 좀 살짝 한번 잘라주시고요. 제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코가 난데없이 어 약간 예전에 언니 어, 이모가 조금 음, 손을 좀 보다 보니까 <laughs> 코가 좀 얼굴에 있어서 비중이 커요. 그러니까 너무 크죠. 요즘은 또 원체 작은 코들을 많이 선호하는 그런 트렌드죠. 그래서 코가 너무 나는 부각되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드렸는데, 여기 있죠? 얘. 얘한테도 살짝 이렇게 이런 제일 옅은 색 컬러 정도 살짝 해서 코한테 살짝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들 요거 코 쉐딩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거가 아닌 거죠. 큰 코들은. 큰 코들은 그냥 이런 베이스 컬러 정도로 한번 이렇게 훑고 지나가 주세요. 저는 지금 자연광 아래서 찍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역시. 그래서 이렇게 하고 코가 기니까 끝에는 한번 제가 이렇게 끊어줄게요. 거울로 한번 볼게요. 실제는 어떤지. 화면에는 되게 그럴듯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또 이상할 수 있으니까 음 괜찮네요. 이 정도. 볼수록 얼굴이 상당히 사납네요. <laughs> 이 상태에서 립 발라볼게요. 립은 제가 어제 요거 이제 컬러 톤 이런 거 조, 조절하다가 너무 붉지 않은 그런 제품들 먼저 발라볼게요. 입술 너무 이렇게 붉은 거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하시기에 좋을 거예요. 피니싱은 굉장히 매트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오래 가는 거는 있는데 매트한 질감이 싫으신 분들은 그거는 참고는 하셔야 될 거예요. 컬러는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처음에 바를 때는 되게 심지어는 watery해요. 되게 그래서 블렌딩이나 편안하게 표시하기 좋으시, 쓰시기 좋을 거예요. 저는 약간 오버립으로 그렸어요, 여러분. 아시죠? 홍이모 입술 없는 거. <laughs> 약간 이런 거는 외국 언니 스타일로 메이크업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뭐 쓰기 너무 좋겠는데요. 음, 이렇게 입술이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죠? 오, 이쁘다. 이런 식으로 하고요. 자, 점점 지금 아주 세상 사나운 <laughs> 가을 언니 brownish한 이런 컬러인데 이렇게 됐고, 이 정도에서 한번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 하이라이트는 요거 써볼게요. 여기서 한 중간 톤 정도. 이 제품 너무 유명하죠. 벽돌로 된 요 쉬머 제품. 바비 브라운은 거의 진짜 shimmery한 거를 이 피부 텍스처 안에 넣는 거에 거의 선두주자였을 거예요. 아마 그거가 되게 대중적으로 되는 데예요. 상당히 아주 데일리로 하기에 언제나 최고의 만족감을 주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죠. 이것도 살짝 해볼게요. 하는 김에. 이 정도로 마무리됐네요. 자, 메이크업이 이제 완성됐고요. 이 상태에서 오래 지속시켜줘야 되니까 픽서를 쓸게요. 픽싱 스프레이. 마스크를 쓰면 이렇게 자국들이 많이 되죠. 그런 자국 되는 부분 정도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피부 화장에 들어있었던 그런 스폰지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이용해서 약간 뭉개듯이 깨끗하게 닦아내주시고 그 위에다가 살짝살짝 그 부위만 이렇게 살짝 얹어서 다시 한번 셋업 하시면은 충분히 요 위 정도까지는 굉장히 꽤나 오래가는 그런 지속력 있는 메이크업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 가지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가을 예쁘게 또 보내세요. 안녕.